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계속 취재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건데요. 지난 6월 28일자 인수위 둘째 날 발표됐는 그 내용에 보면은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저희들이 제시했던 시정 혁신 과제 한 6개 정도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중에 이제 저희들이 공공기관 구조 혁신이라든지 위원회 정비, 조직 혁신, 그다음에 통근버스, 뭐 유연 근무제 이런 부분은 다 보고를 드렸고, 오늘 이제 6대 가장 큰 혁신 과제 중에 재정 혁신에 대해서 오늘 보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기조실장님 맡아주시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기획조정실장 김정기입니다. 한 푼의 시민 세금도 낭비하지 않겠다는 민선 8기 홍준표 시장의 철학을 뒷받침하기 위해 대구시는 공공기관 혁신으로 시작된 시장개혁 일환으로 강도 높고 선제적인 재정혁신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강력한 지출 구조조정 등 예산을 절감해서 연말까지 5천억 규모의 빚을 우선 갚고 임기 내에는 1조 5천억을 갚아서 현재 채무를 절반 이하로 줄이겠습니다. 지난 2년 반 동안 코로나19 팬데믹에 고통을 겪은 시민들의 삶을 보듬고 장기 미집행 공원 해소를 위한 재원 투입 등으로 시 채무가 불가피하게 급격히 증가하여 현재 예산의 19.4%인 2조 3,704억 원 규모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고금리 기조가 계속되고 있고 매년 이자 비용만 연간 400억 이상 이자 부담이 예상되고 있어 부채 증가는 미래 세대의 지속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시는 채무 상환을 재정 운영의 최우선 과제로 삼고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기금 특별회계 폐지와 미활용 공유재산 매각, 전방위 지출 구조조정 실시, 순세계 잉여금 채무상환 비율 확대라는 4대 재정혁신 전략을 수립하여 강력한 채무 감축에 나서겠습니다. 세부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재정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일부 기금과 특별회계를 과감하게 폐지하겠습니다. 기금과 특별회계는 특정한 목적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일반 회계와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본래 취지와 다르게 회계사업과 유사 중복하고 사업 불투명성이나 비효율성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금은 법정 의무기금 5개, 잉여자금 관리 활용을 위한 특수용도 기금 2개, 수시 발생과 상환이 이루어지는 기금 1개 등 8개를 제외하고 9개를 폐지하겠습니다. 폐지 대상 기금은 남북교류협력기금, 시립예술단 진흥기금, 사회복지기금, 인재육성기금, 체육진흥기금, 청사건립기금, 농촌지도자 육성기금, 메디시티기금, 양성평등기금입니다. 이 기금 통폐합에 따라 가용재원 562억 원과 하수도 회전기금 2천억 원을 활용해서 총 2,562억 원 가량의 추가 상환 재원을 마련하겠습니다. 기타 특별회계는 법정 의무 특별회계 4개와 목적세를 재원으로 운영하는 특별회계 4개를 제외하고 사업 목적이 달성되었거나 일반 회계로 대체 가능한 기타 특별회계 4개를 폐지해서 가용재원 312억 원을 확보하겠습니다. 폐지 대상 특별회계는 도시철도사업 특별회계, 중소기업 육성기금 특별회계, 기반시설 특별회계, 경부고속철도 철도변 정비 특별회계입니다. 기금과 특별회계가 기타 특별회계가 폐지되더라도 기존 사업 중에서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될 사업에 대한 추진은 일반 회계 예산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미활용 공유재산을 매각하는 등 적극적인 재산 운용을 하겠습니다. 건당 기준가액 100억 이상의 건물과 토지 241건과 공공기관 통폐합에 따른 유휴재산 중 보존가치가 낮은 공유재산은 적극적으로 매각하여 연말까지 2천억 이상 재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셋째, 전방위적인 지출 구조조정을 실시하겠습니다. 선심성 관행적 지출을 제거하고 기존 투자사업 전반에 대하여 원점에서 재검토하는 등 강력한 지출 구조조정을 실시하여 채무 상환을 위한 추가 재원을 확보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스포츠 관람기회 확대, 각종 방역 지원과 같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한시적으로 추진한 사업과 정책적 투자 사업 중 한시적 사업에 대해 필요성을 검토하여 일몰제를 적용하겠습니다. 시가 부군에 보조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보조율을 줄여 10% 예산 절감을 추진하고 교육청에 지원하는 비법정 보조 사업도 전체 예산 규모의 10%를 감축하겠습니다. 민간 보조금은 미등록 단체 또는 법인에 지원한 사업, 법률이나 조례의 지원 근거가 없는 사업, 사업계획 및 성과가 미흡한 사업의 경우는 원천적으로 지원을 배제하겠습니다. 철저히 점검을 해서 전체 지원 규모의 30%를 감축하겠습니다.
또한 공공기관 통폐합에 따른 출자 출연기관과 출연금에 대해서도 전면 재검토하여 규모를 조정하겠습니다. 특히 예산이 본격 투입되기 전 기본 구상 단계에 있는 대규모 투자 사업에 대해서도 필요성 등을 면밀히 검토하여 사전에 불필요한 예산 투입을 차단하겠습니다. 각종 경상경비도 업무 추진비라든지 우리 통근버스 운영 축소, 그리고 의례적인 연구 용역비라든지 이런 부분들 일괄 저희가 감축해서 전체 경상경비의 10%를 감축해 나가겠습니다. 국비 공모 사업에 대해서도 사전 심사를 강화해서 시비 매칭 부분에 대한 부담이 없는지 면밀히 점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초과 세입 등으로 발생하는 순세계 잉여금에 대해서 채무 상환에 대한 의무 비율을 현재 30%에서 40%로 확대해서 순세계 잉여금에 대한 부분이 지방채 상환에 우선 사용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의 세금을 한 푼이라도 헛되이 쓰지 않고 채무를 적극적으로 상환하겠다는 홍준표 시장의 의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재정혁신 방안을 추진하기 위해 9월까지 기금 특별회계 관련 조례를 폐지하고 매각할 공유재산은 도시계획 시설 변경, 용도 폐지 등 사전 절차를 거쳐 연말까지 매각을 진행할 것이며 지출 구조조정은 2회 추경 예산 편성을 통해서 반영할 예정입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신 분 손 들고 말씀해 주십시오. 예, 연합뉴스.
예.
네. 잠깐 마이크, 네.
기금 폐지 항목 중에서 청사건립기금을 폐지하는 게 가장 눈에 띄는데 이 부분은 뭐 그전에도 한번 논란이 됐던 부분인데 뭐 어떻게 운영하겠다는 계획인지 한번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일단 저희 시는 인수위에서도 발표가 있었습니다만은 청사 건립에 대해서는 정해진 절차와 원칙에 따라서 사업 추진을 흔들림 없이 하겠다는 입장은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청사 건립 기금을 이제 저희가 조성을 쭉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예산이 한 번에 3천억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지금 24년부터 본격 이제 뭐 준공이 이제 사업비가 들어가는데요. 매년 한 24년부터 700억 정도 규모 예산이 투입이 됩니다. 지금은 공모 설계하고 내년에 이제 감리비 예산이 일부 들어가는데요. 그렇게 이제 봐서 매년 사업 그 예산에 따라서 일반회계에 저희가 편입을 해서 결국 기금이 일반 회계에 편입되더라도 사업 시행 주체는 대구시라는 게 변함이 없고요. 저희가 일반 회계를 통해서 사업 진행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편성해서 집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분, 네, MBC. 네.
네, MBC의 권윤수 기자입니다. 지금 대구시 채무가 2조 3천억 원 정도 된다고 발표했는데요.
예.
이 채무가 어느 쪽에 어떤 규모로 좀 발생했는지 좀 자세하게 좀 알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 내에 이제 그 5천억 원을 갚겠다고 했는데 이건 갚는 건 또 어떤 부분부터 갚아 나갈 건지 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채무가 이렇게 이제 뭐 채무라는 게 일반 이제 저희가 사업 같은 경우 하는 경우 보통 지방채 발행하는데 급격히 저희가 늘어났던 것은 이제 장기 미집행 공원, 저희가 20개 공원에 대한 그걸 지키기 위해서 이제 보상 협의 과정에서 저희가 5천억 이상 주로 이제 채무를 최근에 많이 발행했습니다. 올해가 이제 마지막 뭐 단계가 돼서 급격히 이제 채무 수요는 좀, 그 지방채 발행 수요는 좀 높고요. 그 다음에 농수산물 도매시장 현대화라든지, 엑스코 제2전시장 건립, 뭐 이런 특수한 사정으로 최근 몇 년간 불가피하게 지방채를 많이 발행을 했고요. 일반 세입이 들어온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코로나 방역이나 이런 부분에 또 지출 수요들이 많아서 그런 긴급한 현안 수요들이 불가피하게 지방채를 발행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갚는 부분은 우선 5천억에 대해선 기본적인 원칙은 이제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일단 제일 금리가 높은 쪽이 이제 금융채입니다. 저희가 이제 금융기관에서 빌렸던 금융채 부분이 이자가 제일 높기 때문에 이자가 높은 쪽으로 해서 빨리 좀 상환하면서 이자 비용에 대한 부담을 먼저 줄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 분. 네, 경북일보.
네, 우리
네.
그 재정 혁신하는 거는 좋습니다.
예,
좋고 그러나 이게 충분한 검토가 이루어지고 한 것인지 무슨 얘기냐면 인수위 때 한 토탈 합쳐봐야 한 달 정도 되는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대폭적으로 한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은 의문이 듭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그 부채가 뭐 예산 대비 한 19% 정도 되면 이 적정 수준이 아니냐, 저는 뭐 문외한으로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 이게 획기적으로 채무 감축에 나서겠다고 한 이유하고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
네, 두 가지 충분한 검토 부분은 지금 인수위 보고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기조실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재정 혁신에 대해서 1차 보고가 있었고요. 홍준표 시장님 취임 이후에 저희 기조실 중심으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했다는 말씀드리고, 아까 9월 추경에 구체적인 아까 지출 구조조정이나 기금 통폐 이게 추경안 편성할 때 구체적인 사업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재정점검단이 이제 금주부터 가동이 됐습니다. 그 재정점검단과 저희 기조실하고 협의를 해서 9월 추경에 이제 구체적인 나오면서 안을 만들면서 또 면밀한 검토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채무를 지금 이렇게 급격히 갚아야 되는 취지 말씀 주셨는데, 대구시가 19.4%, 그러니까 이제 전국 17개 시도 중에 서울시 다음으로는 채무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서울시가 20%가 좀 상회하고 저희도 20% 육박하는데, 서울시보다는 저희가 더 악화되는 게 향후에 이제 이 저희가 지방세 부분가 지금 부동산 부분도 지금 수도권보다는 훨씬 경기가 지금 급냉하면서 취득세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 국고보조금도 연간 한 2조 7천억을 받고 있는데, 정부 재정 운영 방향에도 원래 보셨습니다만은 윤석열 정부 때 긴축 재정을 하면서 아마 국고보조도 예산이 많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방세 상황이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저희가 매년 지금 400억이 아마 계속 이자가 높아가면 올라갈 건데요. 이 빚부터 좀 갚고, 그리고 이 지금 마련한 요 재원은 추가 재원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업 부분은 이제 지방세 부분과 아까 국고보조, 지방세외수리, 그리고 각종 교부세 지원받는 이런 부분을 통해서는 또 일반 사업들, 기존에 하는 사업들은 예산 편성해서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공유재산도 매각하고 해서 마련수금도 다시 한번 짠다는 게 그래서 추가로 재원을 확보해서 그거는 채무 상환에 하는 그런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다음 분. 네, 매일신문. 네.
네, 매일신문의 장소영 기자입니다. 유휴 미활용 공유재산 매각 부분에서요. 그러니까 공공기관 통폐합에 따른 유휴재산이라고 지금 돼 있는데, 원래 이제 인수위 때 공공기관 통폐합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서 물리적인 통합을 하지 않겠다라고 그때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이 얘기는 그러면 통폐합되는 기관들을 한 곳으로 모으고 그럼 기존 기관들의 재산들은 팔겠다 이런 뜻인가요?
즉, 그 공유재산 매각 말씀하신 거 아니면 지출?
공공기관 통폐합에 따른 유휴재산, 이것도 이제 매각한다고 이번에 나와요.
그 부분은 자세 공유재산 매각 부분 지출 구조조정을 말씀.
이번에 보존수급 비저속 재산과 공공기관 통폐합에 따른 유휴재산.
예. 그거는 좀 우리 자치행정국장님 아니고
제가
예산 담당관이 좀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예산.
예, 저기 공공기관 통폐합에 따라서 나오는 유휴재산이라는 부분은 아직 특정한 어느 사옥이나 건물을 유지하는 부분이 아니고요. 각 그 출자 출연기관이나 공사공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타 재산들 또는 또 뭐 물론 거기에는 인건비나 뭐 나머지 운영비에 대한 부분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일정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보고 저희가 원래 통폐합의 가장 기조가 중복되는 업무에 대한 기능도 있지만 단일화도 있지만 재원을 좀 줄여서 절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목적도 있기 때문에 그런 유휴재산 부분도 저희가 한번 살펴보고 거기에 대해서 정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검토 단계입니다. 그렇게 가겠다는 말씀입니다.
네, 다음 분.
예.
아, 예, KBS 앞에 준비하겠습니다.
네, KBS 이종현 기자입니다. 3번에 보면 그 왜 구군 보조사업 보조율 인하 그리고 교육청 비법정 보조사업 예산 10% 감축, 이게 이제 다른 기관하고 맞물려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파장이 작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좀 다툼의 여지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하나 더 질문을 드리자면 그 지출 구조조정에서 대규모 투자 사업에 대한 원점 재검토 뭐 이런 거를 적어 놓으셨는데 이를테면 어떤 게 있다라는 건지 그 두 가지를 알고 싶습니다.
먼저 구군 교육청 보조사업 부분은 이제 법률적으로 내려가는 부분은 이제 구군 같은 경우는 거의 3조 가까이가 법률적으로 이제 내려가는 보조사업이 있고요. 한 4천억 정도가 시가 이제 재량으로 이제 구군에 보조를 해줍니다. 각종 뭐 복지회관 운영이나 뭐 이렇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이제 고통 분담 차원에서 10%를 좀 감축하는 그 협조를 요청을 할 거고요. 참고로 2단계 재정분권을 하면서 교부세, 지방소비세율을 인상하면서 2단계 재정분권은 약간 구군의 재정을 확충한 쪽으로 이렇게 지방소비세가 좀 더 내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조금 구군에서 고통 분담해달라는 말씀 드릴 거고, 교육청 부분도 이 법정 교육청의 지원 사업들은 저희가 그대로 뭐 당연히 해야 되고, 재량으로 우리가 교육청을 지원하는 게 한 900억 가까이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이제 무상급식 부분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부분은 원칙대로 가고, 나머지 일부 뭐 학교의 뭐 개보수라든지 도서관 운영비에 뭐 지원에 일부 이제 재량 보조 사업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교육청에 좀 감축을 협조를 할 예정입니다.
예? 일단 무상급식 부분은 원칙대로 그 뭐 약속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교육청하고 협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부분도 재정점검단하고 협의를 해서 하지만 일단 뭐 재량 쪽 부분에서 감축할 때는 일단 무상급식 부분은 좀 고려를 뭐 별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대규모 어떤 투자 사업에 대해서 뭐 이제 재정점검단과 2차 추경안 편성할 때 아마 9월경에 2차 추경안이 아마 의회에 의회 심사를 받을 건데요. 뭐 대규모 이렇게 각종 건물을 짓는 센터 건립이라든지 SOC 사업들 중에 이게 이제 무슨 각종 뭐 복지센터라든지 그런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건립하면 운영비도 계속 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렇게 이제 기본 계획 단계에 있는 이제 본격적으로 예산이 들어가지 않는 기본 계획 단계에 있는 부분은 좀 재검토를 해서 필요성 여부를 재검토를 해서 제가 판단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대규모 투자 사업에 서대구 트램 보상도 포함되어 있는 것.
서대구 그거는 아직 그런 부분은 지금 아직 저희가 대규모 사업 뭐 대상에는 검토된 바는 없습니다. 예. 지금 우선은 이제 각종 뭐 센터 건립이라든지 SOC 도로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시작하지 않는 단계에 있는 사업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최화정.
예, 한 가지 의문이 들어서 지금 공유재산을 매각해서 2천억 이상의 세수를 증대하겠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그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안 좋은 상태인데 이게 지금 매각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을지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예. 뭐 덩어리가 크면은 뭐 매각이 이렇게 금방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희가 하여튼 좀 활용 가치, 그러니까 일단 시가 공유재산 중에 앞으로 활용 가치가 좀 이렇게 사용 필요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매각이 돼야 되고요. 시민들 그 매수자 입장에서는 좀 활용 가치가 높은 그런 부지를 좀 찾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치행정하고 지금 협의 중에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지금 후보지 여러 개를 지금 놓고 검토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유수민.
네, <clears throat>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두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는 폐지되는 기금과 특별회계가 이제 기금별로 특별회계별로 쌓여있는 예산이 각각 얼마 정도 있는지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총 폐지되는 기금이나 이 특별회계 예산 전부 다 부채 탕감을 하는데 사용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는지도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내용 중에 그 중소기업 육성기금 특별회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소기업들에 대한 뭐 융자나 이런 것들의 지원 예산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중소기업들이 겪는 그 자금 조달 문제 때문에 고금리와 함께 문제 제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예산을 없애버리면은 대구에 있는 중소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또 어떤 식으로 준비할 계획이신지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이 기금 사업이 이렇게 기금으로 편성됐지만 대부분 거의 최근 몇 년간 집행이 거의 없었습니다. 일반 회계 예산으로 대부분 집행이 되고 있는 사업이었고요. 아까 예산 규모 말씀 주셨는데 지금 그 기금 전체 조성 그 나중에 자세한 통계는 우리 예산 담당관실에서 드리겠습니다만은 전체 통폐합되는 기금 규모는 훨씬 큰데요. 이미 저희가 예수금 형태 일반 회계에서 예수금 형태로 쓰고 그걸 지금 동일한 기금 사업 목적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지금 아예 금고 잔고에 남아있는 9개 그 기금 그 부분만 이제 그 지금 부채 상환에 갚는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게 한 562억 정도 9개 기금 지금 그 별도로 이제 쓰지 않고 금고에 개별 기금 금고에 남아있는 게 562억 정도 그 부분만 하고, 나머지 기존의 기금에서 조성되던 사업하는 부분은 일반회계 이미 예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사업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규모, 그거는 이제 뭐 몇천억대 되겠습니다만은 그 사업들은 이제 그 일반 회계에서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중소기업 융자 기금도 똑같은 아까 맥락입니다. 지금 신보재단 우리가 그 자산을 더 늘려서 보증 여력을 늘린다든지 여러 가지 이 그 중소기업 지원책이 있습니다. 여기 중소기업 융자기금으로 지금 예산 사용하는 것들은 최근에 거의 이게 특별회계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중소기업 특별회계. 네, 육성 특별회계. 여기도 거의 지금 일부 쓰고 있습니다만은 거의 사업 집행하는 그런 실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반회계 편입해서 기존의 융자 사업들하고 같이 연계해서 이렇게 추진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편입을 하시면 그러니까 전부 채무를 갚는 데 쓰는 게 아니고 일부는 남겨서 일반 회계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일체로 다 부채를 갚는 데 쓴다는 말씀이신지.
이게 이제 여기 중소기업은 특별회계지 않습니까? 특별회계는 돈을 이렇게 재워놓지는 않습니다. 세입, 세출이 항상 맞기 때문에 규모는 예를 들어 중소기업 육성 특별회계가 647억이라고 이렇게 지금 특별회계 규모는 되어 있습니다만 이거는 세입과 세출을 같이 맞추기 때문에 이게 돈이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건 그대로 두고 따로 은행에 예탁해 놓은 그러니까 이익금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82억 정도가 됩니다. 이제 82억 요 부분만 저희가 이제 잉여금이기 때문에 쓰고 642억 이 중소기업 특별회계의 이 부분은 일반회계에 편입돼서 수입과 지출로 해서 관리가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YTN, 네.
예, YTN의 이윤지 기자입니다. 비슷한 질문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 미활용 공유재산 매각하는 거 대표적으로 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어떤 거를 추산해서 2천억 정도를 세수를 확보할 수 있는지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 주실 때 아직 검토 중 부지를 찾고 있다고 하셨는데 2천억이라고 세수를 추산하셨을 때는 아마 검토했던 게 대표적으로 한두 가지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부분은 구체적인 것은 아마 뭐 추경안 이 8월 말에 할 때 이제 우리 공유재산 요 부분에 대해서도 9월 의회에 저희가 해야 되는데요. 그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뭐 저희가 자산을 갖고 있는 게 이게 이제 시 건물하고 다 합쳐서 한 뭐 토지 30,676필지라든지 건물은 912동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기존에 쓰는 건물을 쓰고 있고 토지 중에 기준가액이 토지나 건물 중에 기준가액 100억 이상 한 240건 정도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전수조사를 해서 향후에 이걸 활용할 가치 좀 여지가 없거나 그다음에 이제 공공의 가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8월 말에 저희가 굳이 결정을 하고요. 일부 저희가 몇 개는 후보로 저희가 이제 지금 검토하고 있고 그 부분을 판단해서 지금 2천억 규모는 이상은 가능하다는 판단에서 이번에 발표를 하게 됐고요. 구체적인 사안은 한 8월 말경에 우리 추경안하고 결정이 되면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좀 더 여쭤보면 아까 말씀 주실 때 기금 사업은 중에 일부는 지금 정리하겠다고 하신 건 일반회계에서 계속 쓰고 있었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네.
그 일반회계에서 계속 쓰고 있던 거 지금까지는 왜 정리가 안 됐던 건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반회계 쓰고 있었던 게 정리가 안 됐다는 말씀은
기금이 편성돼 있었는데 일반회계에서 계속 쓰고 계셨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그럼 굳이 이때까지 기금을 따로 편성했었어야 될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회계 이미 많은 예산이 일반회계로 지금 예수금 형태로 지금 모든 지자체가 이제 그런 식으로 기금 예산들을 지금 재정 여력이 없기 때문에 많이 일반회계 예수금 형태로 들어와서 일반회계 사업으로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어서 이번 통폐합이 됐고 기금 운영의 뭐 장점도 있지만 목적이 조금 안 좋은 거는 지출 통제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기금은.
매년 그게 이제 의회 심사를 받지 않는 것도 있고 저희가 매년 지출 심사를 할 때 일반 회계 들어오면 그 심사를 해서 필요성 여부를 보는데 기금 사업은 이렇게 지출 통제가 제대로 되지 않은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재정의 투명성이나 효율성 측면에서는 일반 회계 쪽으로 가급적 동일한 사업이라면 일반 회계 편의해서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번에 발표하겠습니다.
네, TV조선 기자님.
네, TV조선 이심철입니다. 저는 그 혁신 속도에 대해서 좀 문의를 좀 드리고 싶은데 아까 발표 중에 그 17개 광역단체 중에 이제 지금 서울 다음 대구가 이제 2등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마지막 장에 보면 2026년까지 이제 최저 수준으로 한 자릿수까지 이제 내린다고 하셨는데 이게 다른 지자체에서도 하지 못한 재정 혁신을 지금 대구가 처음 하는 거라고 봐도 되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미국도 그렇고 어제 또 뭐 빅스텝도 나왔는데 이제 더 금리가 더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금리가 더 높아지고 이게 이자에 대한 부담이 더 가속화가 되면 혹시 대구시에서 추가로 더 강력한 또 혁신의 의지가 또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가 최저 수준이라고 할 때는 이제 특광역시 도단위는 사실 이제 사업을 직접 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특광역시 중에서는 최저 수준으로 지금 대전이 제일 낮습니다. 한 10% 수준입니다만은 한 자릿수로 저희가 하게 되면 최저 수준이라는 게 맞다는 말씀 드리고, 다른 지자체 최초, 근데 아직은 저희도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런 재정혁신을 발표를 이렇게 하고 부채 계획에 대해서 강력한 지출 구조 조정에 대해서 발표한 지자체는 아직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최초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 내용도 어떤 획기적인 안들이 담겨 있다. 공유재산 매각부터 저희가 지출 구조 조정을 6천억 그리고 경상비 절감 뭐 이런, 그리고 로드맵까지 말씀드렸었으니까요. 좀 최초고 구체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금리가 더 오를 경우에는 상황을 봐서 그 부분은 계속 저희가 추경이나 예산 편성을 계속 뭐 두세 달 단위로 합니다. 그런 상황을 추이를 봐서 그 부분을 더 강화해 나갈지는 뭐 금리가 더 오르면은 채무 상황이 더 악화되고 하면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혹시 더 이상 없으시면?
일단 이 정도로 하고, 예, 개별적으로 혹시 필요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